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깨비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혼자 등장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해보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켰습니다. 또 혼자 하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름이기도 하고 제가 청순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평소에 청순한 그런 이미지를 살짝 추구미로 두고 있었는데 제가 청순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리고 그런 메이크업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조금 하기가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딱 그냥 좀 해보자. 그리고 해보고 여러분들 반응을 봤을 때 괜찮다면 이제 데일리로 좀 평소에 하고 다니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성빈이 반응도 볼 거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그래서 오늘 눈 화장은 평소에 살짝 진했다면 덜고 덜고 덜어서 연하게 해줄 거고, 또 피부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피부도 엄청 맑고 좀 투명하고 깨끗한 그 핀터레스트 그 딱 그 사진 그 메이크업이 생각이 나거든요. 딱 그걸 진짜 살려서 해볼 건데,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 찍을 때마다 항상 말하잖아요. 베이스도 꼼꼼하게 해줘야 하지만 기초가 중요하다. 기초를 잘 잡아줘야 <laughs> 이, 이 베이스를 좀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기초부터 기강을 팍팍 잡아서 제가 메이크업을 잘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칭찬을 해줄 수 있을 청순 메이크업이 될 수 있도록. <laughs> 먼저 오늘은 포레스트 피톤 수분 시카 세럼을 사용을 해줄 건데, 그 여자분들은 꼭 샵에서 한 번쯤 메이크업 받아보고 싶고 하잖아요. 막 그렇게 전문적인 손길을 스친 나의 얼굴은 어떤지, 이제 그 거기 샵에서 쌤들이 사용하는 제품이 궁금한데, 이 세럼이 청담샵에서도 사용을 하는 물먹광 피부 표현 꿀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무 솔깃한 거예요. 오늘 할 메이크업에도 너무 딱인 기초 제품이라 제가 이렇게 가져올 수밖에 없었는데, 그리고 이 세럼이 이제 속보습이랑 겉보습을 다 촘촘하게 잡아줘서 하루 종일 촉촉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나를 오래 본 깨비들은 알 수도 있겠지만 좀 민감하고 수영장도 못 갈 그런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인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포레스트 피톤 수분시카 세럼은 그 순하고 저자극이어서 남녀노소 사용하기가 너무 좋거든요. 진짜 저도 예민하지만 성빈이도 잘못 바르면은 좀 일어날 때가 있는데 성빈이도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아주 저희의 또 하나의 꿀템이 되어버린, 또 흡수가 되게 빠르고 끈적임도 거의 없는 편인데 숲에서 찾은 피톤 리페어 시카 콤플렉스 성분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발라줄 건데 요 촉촉하고 탱글한 제형이 피부도 진짜 빠르게 진정시켜주면서 피부 본연의 힘을 길러서 사 주 만에 오중 모공 텐션 강화를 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수분감이 많은 세럼인데도 벌써 흡수가 다 됐거든요. 진짜 뭐 이렇게 뭐 내가 더 두드릴 이유 없이 그냥 이렇게 문질렀는데 이렇게 바로 흡수가 되는, 어머! 왜 물먹광 피부 표현템인지 알겠는. 또 세럼으로 제 얼굴에 광을 내줬다면 여러분들 진짜 작년 여름에 좀 엄청 타고 나서 제가 선크림을 진짜 빠짐없이 바르는데 여름 메이크업 하면은 빠지면 안 되는 게 무조건 선크림이거든요. 짜잔! 요 선크림도 포레스트 워터리 에센스 선크림 요 제품을 사용을 해줄 건데 이건 이미 좀 선크림계에서 많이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요것도 청담샵에서 밀착력이, 메이크업 밀착력이 좋아서 사용을 해주고 있는 선크림이라고 하는데 이 선크림이 보습력도 높고 이 메이크업도 그 밀착을 시켜주면서 지성, 민감성, 건성 이런 모든 피부에 좋은 저자극 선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부지인데 수부지이신 분들한테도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가지고 강력 추천하는 선크림입니다. 제형은 보시면 촉촉한 watery한 제형이고 피부에 잘 밀착되는 타입이에요. 근데 선크림 바를 때 백탁 있으면 진짜 피부 화장 다 밀리고 너무 싫잖아요. 이 포레스트 워터리 에센스 선크림은 포레스트만의 최적화된 분산 기술로 백탁도 깔끔하게 잡았고 그래서 그런지 출시 이 개월 만에 올리브영 선 케어 판매 랭킹 일 위를 했더라고요. 이거 지금 물먹광 보이시나요? 지금 피부? 아니 이렇게 했는데 피부, 피부 오늘 너무 지금 피부 화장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선크림까지 기초를 다 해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청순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부 베이스 먼저 해줄 건데 제가 또 요즘에 잘 사용을 하고 있는 베이스로 오늘도 청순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너무 두껍게 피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좀 진짜 맑고 그 청순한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맑고 깨끗한 그런 느낌을 줘야 해서 투명하게 베이스를 해줄 건데 짠! 요 재생 비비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짜서 얇게 깔아줍니다. 제가 이걸 잘 못 써가지고 그냥 음 아니, 아니 그렇게 수분감 많은 세럼이랑 선크림을 발랐는데 지금 하나도 안 밀리는 거 보이시나요? 그냥 무슨 피부가 그냥 이렇게 밀착이 되고 있어. 아니 보여요?
뭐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 기초를 좀 수분감 많은 거는 잘 안 바르거든요? 왜냐면 진짜 다 밀려가지고. 근데 이게 하나도 지금 안 밀려서 물먹광 저처럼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이제 블러셔를 오늘 먼저 해줄 거예요. 왜냐면 블러셔로 살짝 연하게 잡아주면 다른 색조들이 조금 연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요 오소프, 요, 요 블러셔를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피오니 발레 색상과 피치 애프리콧을 살짝 서, 이렇게 믹스해서 써줄 건데 요 퍼프로 해서 살짝 이 피오니 발레 요거를 먼저 발그레 하듯이. 오늘 고민인 게 앞머리를 한번 까볼지 또 그냥 평소처럼 내릴지가 고민인데 이 정도로 살짝 해주고 좀 이따가 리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신중하게 하나하나 해볼게요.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 건데 그려주기 전에 요 애교살 그리는 걸로 요 원래 밝히는 건데 제가 지금 예전에 눈썹 문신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갈수록 눈썹 모양 바꾸고 싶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게 좀 짝짝이가 돼가지고 여기 위에를 이 밝은 걸로 이렇게 좀 해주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은 좀 짝짝이가 괜찮아지지 않나요? 자국이 있는 거를 이렇게 살짝 콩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또 눈썹 사이에 점이 있는데 이거 좀 이게 좋은 점이라고는 하는데 제가 보기가 싫어가지고 항상 가리거든요. 좋은 점이어서 못 빼가지고. 그리고 이걸로 살짝 이런 잡티 가리기도 좋더라고요. 요 항상 쓰는 요 네, 오늘은 눈썹이 조금 두꺼워야 될 것 같은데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진짜 정말 꿀템이에요. 저도 친한 언니가 추천해줘서 몇 년째 쓰고 있는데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를 살짝 여기를 메꿔주고 저는 눈썹을 좀 길게 그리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그려주고 만약에 여기를 여기, 여기, 여기가 망하잖아? 그럼 여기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가려야 돼. 이렇게 해줍니다. 팔레트는 요거를 사용을 해줄 건데 요, 요걸로 밝혀줄게요. 눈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미 소리 들리나요, 여러분들? 완전 여름 같지 않아요? 저 오늘 청순 메이크업이랑 살짝 옷도 좀 초록초록하게 입고 왔는데 요거를 살짝, 이거 두 개를 살짝 섞어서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요것도 같이 사용을 해줄게요. 요 팔레트도 같이 사용을 해준데 요게 손에 딱 진짜 미니미니 해가지고 들고 다니기 편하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둘이 섞어서 해줄게요. 진짜 연하게, 진짜 연하게 손을 툭 해서 이렇게 그냥 언더랑 여기 눈을 전체적으로 쓸어준다는 듯이 해주고, 그리고 여기 이제 제일 진한 걸로 뒤에 음영만 넣어줄게요. 오늘 아이라인도 뒤죽박죽이긴 한데 이제 좀 밝은 컨실러로 여기를 좀 밝혀줄 거예요. 다크서클 부분이랑 여기 코 옆에 부분이랑 여기 팔자 부분이랑 이 옆에 부분 좀 그 입체감이 생길 수 있을 정도로만 또 가려주기 위해 약간 이렇게 밝혀주는 거거든요. 해줘가지고 지워진 부분들은 다시 해주면 돼. 살짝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뭔가 좀 더 생기 있어 보이지 않나요? 여기 위쪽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좀 밝혀줍니다. 요즘에 또 진짜 잘 쓰고 있는 쉐딩 스틱인데 짜잔! 이 에뛰드 cool tone cool shading 요거 해줄게요. 여기를 이렇게 먼저 해주고 여기를 코 끝쪽을 이렇게 둥글게 해주고 보이시나요? 요걸 요 브러쉬로 슬슬슬슬 풀어줍니다. 이렇게 눈을 이제 좀 제대로 이제 시작을 해줄 건데 애교살을 먼저 그려주도록 할게요. 애교살은 오늘 좀 통통하게, 항상 그랬지만 아까 여기 눈썹에도 써준 요, 요 애교살로 이렇게 웃어서 그려주세요. 요거를 앞에, 앞에 선부터 그냥 이어줄게요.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앞에는 일단 좀 또렷하게 하기 위해 앞에 그 점막은 채워줄 건데, 요거는 제가 저번 메이크업 영상에도 보여드렸던 케이트 아이라인이고요. 요거를 앞에만 채워줘 볼게요. 이거를 어, 짜잔! 조금 뚜렷해지지 않나요? 아 그리고 제가 쌍꺼풀이 여기가 조금 더 두꺼워가지고 뒤에가 여기 뒤에만 살짝 조금 더 아이라인으로 그려서 그 무슨 말인지 알죠? 아이라인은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절대 그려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아까 썼던 요 조그만한 걸로 요런 얇은 브러쉬로 해서 이 어두운 걸로 좀 아이라인이랑 같이 그려줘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연장을 시켜주고 더 진하게 해서 좀 여기에 좀 더 깊이감 있어 보이게 뷰러를 해줄 건데 오늘은 속눈썹도 안 붙일 거거든요. 제가 평소에 또 안 붙, 저번에 안 붙이다가 최근에 또 붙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붙일 수가 없어. 뷰러를 해주겠습니다. 이제 마스카라도 두껍지 않게 연하게 아주 해줄 건데 마스카라는 요 컬픽스 사용해줄게요. 음, 여기도 이렇게 해줍니다. 언더는 살짝만, 진짜 그냥 살짝만 내려온 듯이 살짝만 해줄게요. 너무 티나, 티가 나버렸네? 이렇게? 짜잔! 요 어바웃톤 요 파우더를 해줄 거라서 이마를 일단 해주고 코 옆에는 이거 무조건 해줘야 돼요. 코 옆에는 진짜 불필요해. 불필요해! 콩 불필요해, 여기. 옆에 있죠? 여기는 해줘야 돼요. 왜냐면 바람 불면 여기 다 달라붙어서. 오늘 오랜만에 요 골드시어, 제가 진짜 N년째 쓰고 있는 골드시어 요런, 요런 브러쉬로 요 볼 여기다가 해주고 여기도 볼 여기다가 눈 앞에도 해줄게요. 손으로 그냥 해줄게요. 눈 앞에도. 그리고 이거를 코끝이랑 여기 콧대에도 발라줍니다. 어.
아, 잘 한 것 같은데 좀 입색을 죽여주도록 할게요. 자주 쓰는 립 조합으로 보여드릴 건데 요 짜잔! 요 클리오 개구리 초콜릿 요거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 이렇게 베이스로. 그리고 짜잔! 요 립을 발라줄 건데 이게 조금 많이 글로시하긴 한데 조금 끈적끈적거리는 감이 있거든요. 완전 누드 립으로 이것도 같이 사용을 해줄 건데 요거는 라카? 요걸로 진짜 조금 진짜 소량만 이렇게 해줄게요. 짜잔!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를 머리를 한번 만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결국 고민을 하다가 앞머리를 이렇게 깔까 아니면 이렇게 내릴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아유, 아, 깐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해줬으니까 가서 성빈이한테 반응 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뭐야? <laughs> 뭐야? 뭐가 어때?
아니 좀 오늘 다른 메이크업을 했잖아.
아, 그래?
아니 좀 다르잖아.
뭐가 다른디요?
아니 좀 다르잖아. 봐봐. 빨리.
모르겠는데.
아.
진짜 모르겠어. 내린 게 더 귀여워.
아 귀여우면 안 된다고.
아, 아이라인이 거의 없네.
응. 어때?
아, 그러네.
어때?
괜찮네요. 색다르네요, 색달라.
어때? 좀 청순 메이크업 같아? 평소랑 다르긴 하지?
음. Good, good.
죽어도 예쁘다는 말은 안 하네.
아, 예쁘세요.
짠! 요렇게 오늘 이렇게 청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요 포레스트 피톤 수분 시카 세럼이랑 요 워터리 에센스 선크림은 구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요 피톤 수분 시카 세럼은 정가 삼만 삼천 원인 제품을 만 육천팔백칠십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요 선크림은 넉넉한 용량인데 정가 이만 이천 원에서 세일가 만 이천육백사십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연광도 지금 나를 위해 이렇게 어, 이렇게 비춰주는데 지금 저의 이, 이 여기 살짝 자면 보이시나요? 여름에 너무너무 추천하는 기초 세트이기 때문에 다들 올영 기간 놓치지 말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이렇게 청순 메이크업을 도전을 해봤는데 어떤지 다들 좀 댓글로 남겨주고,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제가 데일리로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